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봄 되면서 산 것들 간단하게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협찬 광고 하나도 없고 다 직접 구매한 걸로만 보여드릴게요. 이번 쇼핑 아주 아주 성공적이거든요. 그중에 바로 전 룩북에서 스커트가 진짜 많이 나왔는데요. 그것도 질문이 진짜 많았어서 이렇게 바로 가져와 봤고요. 하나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자라에서 스커트를 세 개나 사봤는데 다 완전 성공! 진짜 다 너무 예뻐요. 이게 그 전 룩북에서 나왔던 치마들인데 이건 다 품번 밑에 적어놓을게요. 일단은 첫 번째 요거 너무 예쁘죠? 제가 요 전 겨울 룩북에 주구장창 입고 나왔던 체크 스커트가 있는데 그거랑 색깔이랑 재질만 다른 것 같거든요. 이렇게 살짝 얇은 간절기용 재질이고요. low rise에 이렇게 앞에 벨트가 붙어있어가지고 포인트도 되고 평소 제가 입는 스타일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이 안에는 바지 딱 달려있어서 편하니까 손이 자주 가고 이 블랙이랑 이 얇은 재질은 또 다른 맛이더라고요. 이거 완전 예쁜 것 같아요. 완전 추천! 다음 스커트. 얘도 앞에 거랑 모양은 비슷한데 좀 더 촘촘하게 나풀거리는? 얘도 당연히 여기 바지 붙어있고요. 채도 낮은 베이지에 이런 카멜 컬러 벨트가 같이 붙어있어가지고 이게 포인트 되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 벨트 자체도 막 산티나거나 그렇지 않고 깔끔해서 다른 옷에도 포인트로 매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딱 입어주면 얘랑 비슷한 느낌으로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 되면서 너무너무 예쁜 스커트. 핏도 완전 그냥 똑 떨어지고요. 베이지 톤으로 입을 때 아주 추천해요. 이것도 예쁘죠? 다음 또 자라인데요? 얘는 좀 앞에 거랑은 느낌이 다른데 빈티지한 분위기, 와이투케이 느낌이 빡 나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워싱이 되게 유니크해요. 그쵸? 벨트가 좀 화려하긴 한데 멀리서 보면 티 안 나고요. 아주 쿨하고 귀엽습니다. 당연히 바지 달려있고요. 필수예요, 필수. 이래서 자라 치마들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위에 아우터랑 세트인데 그 세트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이거 진짜 완전 추천. 위에 밋밋한 베이지 톤 니트, 뭐 회색, 검은색, 하얀색 아무거나 입어도 잘 받고 오히려 좀 더 튀는 포인트 컬러 있는 아이템들이랑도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아주 추천합니다. 이 자라에서 산 세 가지 스커트 아주 아주 마음에 든다는 점. 세 개 다 완전 추천! 그리고 또 봄하면 나일론 팬츠를 하나 사줘야 되니까 나일론 팬츠를 샀는데요. 어때요? 전 머리 색깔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여기 트래블 건데 여기서 이번에 다른 컬러도 또 시켰거든요. 왜냐면 진짜 싸요, 지금. 그래서 두 컬러를 샀어요. 핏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 진짜 많아가지고 고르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두 개나 사버렸고요. 이런 탄탄한 나일론 재질인데 딱 봄, 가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끝에 조거 팬츠고요. 앞에 트래블 로고, 여기 주머니, 중앙에도 주머니 두 개나 아주 빈틈없이 들어간 진짜 핏 예쁜 나일론 팬츠인데 컬러도 예쁜데 이 가격. 저 이거랑 이 색깔 샀거든요. 지금 예약 배송 중이라 늦게 와요. 나중에 오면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신발도 샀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저 이거 보자마자 남자친구랑 커플로 샀어요. 살로몬, 아식스 이런 느낌? 요즘 아주 핫한 그런 느낌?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쁜데? 이게 원래 다른 컬러만 있었는데 이 컬러가 입고가 된 건지 새로 출시가 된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편하고 단돈 십삼만 구천 원. 크림 resell 이런 거 없이 아주 명쾌한 정가로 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 발이 진짜 진짜 편하고 가볍고요. 맨투맨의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고프코어 룩에도 잘 어울리고 여튼 아주 잘 산 신발. 요즘 이것만 신고 다녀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저는 직접 신어보면서 샀는데 인터넷으로 사실 분들은 크게 사셔야 돼요. 제가 이거 이백사십 샀거든요. 저 평소에 이백삼십오 신어요. 이게 남녀 공용으로 나온 거라 좀 많이 작게 나왔대요. 근데 여자분들은 한 사이즈 up하면 될 것 같은데 남자친구는 한 두 사이즈 크게 샀어요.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런 셔츠 원피스인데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프릴이 한 단 박힌 셔츠 원피스인데 되게 귀여운 기장감에 원피스로 입어도 예쁘지만 밑에 바지 같이 입어줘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봄에 입으려고 묵혀놓은 친구인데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거랑 입으려고 슬랙스도 샀거든요. 이렇게 약간 바시락바시락거리는 소재인데 뭔가 구김이 잘 가는 재질은 아닌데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좀 구겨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근데 깔끔하고요. 재질 단단한 바시락거림? 편하게 귀여운 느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거 직진 배송으로 받은 레그 워머인데 leg warmer 비싼 건 진짜 비싸잖아요? 근데 이거 진짜 가격도 괜찮고 너무 예쁘던데요? 그리고 되게 보들보들해요. 여느 브랜드 못지않아. 핏도 예뻐서 완전 추천. 너무 괜찮죠? 딱 발레코어 느낌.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산 거 베레모. 여러분 이거 썼을 때 전체 룩 다 정보 뭐냐고 엄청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핏이 진짜 예뻐요. 제가 웬만하면 모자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이건 딱 썼을 때 어? 괜찮은데? 싶더라고요. 요 앞에 로고가 포인트고요. 갑자기 써서 그렇긴 한데 그냥 막 쓰고 앞에 잔머리 조금 이렇게 빼주면 되거든요. 어때요? 요런, 요런, 요런 느낌? A가 이렇게 반짝한데 예뻐요. 어쨌든 요거 진짜 봄에 좀 preppy look 이런 거 입으실 때 요거 포인트로 쓰면 진짜 짱 귀여움. 싸고 직진 배송에 핏도 예쁘다. 저 그리고 요것도 샀어요. 오! 색깔이 아주 대비가 오히려 이, 이 머리가 지금 어울리는데? 전 머리를 했을 때는 딱 이거 입으니까 엄청 얼굴이 답답했거든요? 지금, 지금 머리, 지금 머리에 좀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오, 제가 갖고 싶었던 가디건이었거든요? 근데 이거 좀 세일하길래 진짜 고민하다가 샀는데 저번에 버뮬라 니트 기억하세요? 진짜 잘 입었거든요. 여기 one shoulder 니트. 여기가 재질도 진짜 좋고 감성 있어서 손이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니트로 입문을 하고 이 가디건도 한번 사봤는데 아직 그 머리 색깔 때문에 못 입어봤는데 지금 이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핏한 듯 조금 루즈한 느낌의 가디건인데 약간 퍼스널 컬러. <laughs> 여기가 이렇게 울어요. 주름이 한쪽으로 자글자글하게 들어가서 그냥 하나만 딱 입으면 포인트 딱 되는 컬러도 아주 쨍한 레드예요. 보시면 진짜 쨍! 진짜 탁한 게 하나도 없이 진짜 쨍! 그래서 포인트가 아주 딱 돼서 아 근데 저는 이런 컬러는 진짜 단독으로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겉에 아우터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것도 아직 못 입고 나갔어요. 봄이 돼야지 내가 이런 거 입고 가는데. 근데 이거 진짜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핏이 허리를 되게 잘 잡아주는데 밖으로 살짝 퍼지고 거기 위로 봉긋하게 올라와가지고 날씬해 보이는 핏. 손목도 이만큼 많이 잡혀있어서 갸냘퍼 보이고 어른스럽게 예뻐요. 음, 디자인 자체도 유니크하고 좀 더 따뜻해지면 단독으로 입기 좋은 가디건입니다. 귀엽죠? 근데 가격은 귀엽지 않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찐 내돈내산템들 보여드려봤는데요. 산지 좀 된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지금 산 건데 너무 뽁실뽁실 해가지고 안 보여드렸거든요. 지금 장만하기 좋을 만한 것들로 골라가지고 내돈내산 한 것들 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것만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봄옷 쇼핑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뭔가 오늘 좀 설명을 잘 못한 것 같아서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열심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예쁜 옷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